<laughs> 귀여운 마흔두 살입니다. 아, 오늘 마흔두 살이네. 저는 제가 마흔이 넘으면 집도 있고, 아, 집은 있죠. 집도 있고 큰 개도 있고 애도 한 셋 정도 있고 은퇴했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지고 되게 웃긴 거 많아. 혜성이는 무슨 레코드 가게 사장 아니었어? 카페 사장이었나? 그러니까 다들 연예계랑 상관없는 꿈들을 꾸고 있었어. 에릭 막 교수한다 그러고, 민우도 애들 그 애들 뭐 뭐야 아이돌 키운다 그러고. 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찾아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아이돌계 나훈아가 될 수 있도록 한번 쳐드리겠습니다. 겨울날 팬트리가 될 때까지 한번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. 나중에 진짜 굿즈로 어, 저 꿀도 좀 가져오고. 어. 지팡이? 아, 지팡이 너무 슬프다. 어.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도 지팡이 짚지 않고 아, 걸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노력하세요, 다들. 어. 뭐 부상당하면 어쩔 수 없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충분히 우리가 powerhouse, 아, 우리 아, 코어를 단련하는 것만으로 여러분들 골반 건강을 지키시면 나이가 먹어도 걸을 수 있습니다. 네. 여자들 골반이 더 빨리 약해지니까 운동하세요.